안녕하세요. 오흥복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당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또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당뇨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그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 날 당뇨가 이렇게 발견이 됐어요. 그때 처음에 건강검진에서 발견이 됐는데 나온 수치가 사백구십팔이에요. 엄청 높, 어, 많이 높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그 백십, 막 백십삼 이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백구십팔에서 백십삼 이렇게 나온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줄은 거죠. 거의 정상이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당이 줄어들었는지, 당 관리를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아, 암은 치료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또 다른 병들, 뭐 여러 가지 병들 치료받은 경우도 있지만 당뇨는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아, 당뇨 치료받았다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당뇨는 한번 걸리게 되면 평생 관리를 해야 돼요. 관리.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야 하느냐에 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평생 관리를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그 합병증으로, 합병증이 가장 무섭잖아요. 눈, 눈이 멀고 또 뭐, 어, 다리 괴사해서 잘리게 되고 또, 어, 심근경색, 협심증 이런 것들이 오잖아요. 그래서 어, 이 당뇨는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당뇨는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이 음식물이 포도당으로 변해서 이게 혈액 속에 흡수된 후에 그 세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에너지로 바뀌게 되거든요. 근데 이때 그 포도당이 세포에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그때를 당혈이라고 이렇게 하고, 소변으로 이 당분이 나오게 되면 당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은 음식이 이것이 어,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세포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한마디로 인슐린이라는 게 뭐냐면 췌장에서 분비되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인슐린이 어, 에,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인슐린이 마치 뭐, 뭐 같으냐면 차에다 기름 넣는 주유기예요. 주유기. 그 주유기가 인슐린입니다. 그 인슐린 주유기를 통해서 기름이 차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로 해서 차가 굴러가고 움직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똑같다 이거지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그게 당 에너지로 어, 포도당으로 이렇게 해서 그게 세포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인슐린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인슐린의 수명이 췌장에서 다한 거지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지 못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분비되지 않아서 적게 분비된다든가 그래서 이제 그 당뇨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에 걸리면 먼저 물을 많이 먹죠. 자주. 그 대신 소변 많이 먹으니까 소변이 자주 나오고 그래서 다음 당뇨 이렇게 소변 자주 보고 또 다식 탄수화물을 막 찾게 돼요. 먹어도 먹어도 어, 소화가 잘 되는가. 그리고 또 어, 혈당이 갑자기 상승을 하게 되면 엄청 피곤합니다. 뭐 제가 당뇨 있어봐서 알지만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그리고 체중 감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체중이 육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됐었는데 어, 순식간에 이 킬로그램가 빠져 육십 킬로그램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이런 현상들이 이렇게 체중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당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면 이 당뇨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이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 십일일에 사백구십팔이 처음으로 이렇게 발견이 됐는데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식후 혈당이 어, 백팔, 백사십, 백십일, 백이십일, 백십일, 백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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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칠, 백이십구, 백삼십이, 백십, 백십삼, 오늘이요? 백십삼 이렇게 나왔습니다. 알고 어, 계시겠지만 어, 이 당뇨 수치는 정상이 칠십에서 백십이고 당뇨 초기가 백십에서 백이십오 어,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식후 혈당은 두 시간, 정상인 사람은 백사십에서 백칠십, 두 시간 안에 이렇게, 어, 그러면 이 정상인 사람들은 두 시간 안에 백사십에서 백칠십 이렇게 되고 당뇨, 당뇨약 복용자, 당뇨 환자는 두 시간에 이백 이하가 되면 됩니다. 어, 근데 저는 지금 그 이렇게 백십에서 백이십오 이 사이에 지금, 어, 있고요. 어, 뿐만 아니라 지금 밥 먹고 두 시간 후에 제가 지금 측정을 해보니까 백삼십육이 나왔어요. 네, 정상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당뇨약에 대해서 사람들이, 저도 부정적에서 당뇨약을, 어, 먹기 시작한 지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육일, 한 이 년 동안 먹지 않다가, 어, 당뇨약을, 어, 최근에 먹었는데 잘못된 그 정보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뇨약 먹으면 뭐, 어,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이렇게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히려 당뇨약을 먹게 되면 여러 가지 그 메타포르민인가? 아, 그런 그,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전립선도, 전립선 암도 예방하고 암 예방하고 또 어, 치매도 예방하고 여러 가지 그 예방 효과가 있고 어, 오히려 더 좋은 효과들이 에, 피부 노화를 막고 장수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거 그 전에는 부정적인 것들을 먹지 않는데 이걸 알고 이제 복용을 하니까 관리가 쉬워져요. 당뇨 먹기 전에는 어, 공복 혈당이 백오십, 육십 이렇게 됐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당뇨약을 먹으니까 먹고 나서는 혈당이 뭐 거의 조그맣게 말씀드렸듯이 백십 몇에서 뭐 많이 나오면 이십 몇, 요 사이에 이렇게 지금 머물고 있거든요. 당뇨약을, 당뇨약을 먹어야 됩니다. 먹지 않으면 그, 그 심장, 심장을 아, 이백이 넘으면 당, 당, 당이, 에, 수치가 이백이 넘으면 우리 심장을 건든대요. 그래서 뭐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게 걸리, 걸리게 되는 거죠. 가장 먼저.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 이런 것들이 나타나잖아요. 합병증이 당뇨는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돼요. 에, 그, 그러면, 어, 이스라엘에서 그 아브라함이 몇 살에 죽었냐면 백칠십오 살에 죽었어요. 사라는 백이십칠 살에 죽었고 이삭은 백팔십 세에 죽었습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세에 죽었어요. 근데 요셉은 백십에, 십 세에 죽었습니다. 왜 죽었, 왜 이렇게, 에, 요셉은 일찍 죽었느냐 이거죠. 요셉이라는 뜻이 증가도 두 배로 복을 받았다고 하는데 요셉은 두 배로 복을 받았어요. 영적으로 성령 충만을 두 배로 받고 물질적으로 두 배로, 두 배가 뭐예요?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장수의 복은 오히려 두 배로 못 받고 가장 믿음의 조상들 중에 단명했습니다. 백십 세에 죽고. 왜 아브라함 백칠십오 세, 예, 사라, 그 이삭은 백팔십 세, 야곱은 백사십칠 세에 죽었는데 왜 이러느냐 이거예요. 왜 이렇게 죽었느냐 이거예요. 그거는, 어, 야, 애굽의 음식 문화와 이스라엘의 음식 문화가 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음식 문화를 먹게 되면 당뇨 걸리지 않아요. 당뇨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런 사람들은 백팔십 세 막 이렇게 백칠십오 세, 백사십칠 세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요셉은 일찍 애굽으로 가서 애굽 음식을 먹었어요. 그래서 백십에 죽은 겁니다. 음식이. 그럼 이스라엘에서는 뭐, 뭘 먹었느냐? 우리가 알고 있듯이 소를 먹었어요. 소. 그리고 양고기, 염소고기 이렇게 먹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소고기, 염소고기, 양고기는 이게 당뇨 치료약입니다. 치료약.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들을 먹게 했잖아요. 왜? 장수하게 하려고. 근데 애굽은 그런 것들을 안 먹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찍 죽은 거예요. 당뇨에 걸려서. 아, 다들.
어, 이 이스라엘의 음식들은 이 당 치료약을 먹은 겁니다. 소고기, 양고기, 염소고기 당 치료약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시험을 해보면 압니다. 이걸 먹으면 당 수치가 그냥 쏙 떨어져요. 치료약을 먹었으니까, 또 예방약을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당뇨에 걸리지 않았으니까 아브라함이는 백칠십오 세, 사라는 이삭은 백팔십 세, 야곱은 백사십칠 세 이렇게 살다가 죽었, 죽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당뇨를 어, 그러면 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당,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절대로 당, 어, 그 치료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관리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당약 먹으면 당이 내려가서 자동으로 관리되는 줄 알거든요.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인슐린 주사 맞으면 그게 당, 당 관리가 되는 줄 알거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예, 당뇨약을 먹는다든가 인슐린을 먹는다든가 하는 것, 그 수치, 그 맞는다든가 하는 건 뭐냐면 당을 빨리 떨어지게 할 뿐이에요. 빨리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예? 어, 정상 수치 가깝게 빨리 떨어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지 에, 않다 할지라도 먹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양고기나 염소고기 이런 소고기 이런 걸 먹게 되면 어, 먹지 않더라도 백사십, 오십 이렇게 그 공복 혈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먹게 되면 더 떨어지고 빨리 떨어져요. 당뇨는 먹어야 됩니다. 에, 그러면 그 당뇨는, 당뇨는 뭐에 반응하느냐 이거예요. 당뇨는 무조건 탄수화물입니다. 쌀, 어, 이, 저 밀가루, 이 두 가지만 반응해요. 당이란 포도당, 당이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만 반응한다. 과자나 밀가루 음식이나 빵이나 이런 그, 그 쌀이나 이런, 이런 거에만 반응해요. 그 절대로 다른 거에 반응하는 게 아닙니다. 당뇨는 무조건 탄수화물만 반응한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왜 당뇨 환자들이 사람들이 많, 우리나라 식문화가 잘 됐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왜 밥이 보약이다. 이런 것들이 큰 문제거든요. 왜? 당을 가져와요. 밥을 많이 먹잖아요. 탄수화물. 그럼 당뇨 걸리는 겁니다. 저 밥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아, 한 번 먹으면 두 끼씩 먹었어요. 두, 두 공기씩. 아침 두 공기, 점심 두 공기, 저녁 두 공기. 그러니 이 탄수화물이 당, 당에 걸리는 걸 먹은 거예요. 예? 이 밥이 보약이라는 말, 이게 틀린 겁니다. 밥이 보약이 아니에요. 단백질이 보약이다. 예? 단백질, 콩이나 이 염소고기, 양고기, 이런 그 소고기, 이런 콩 종류, 식물성, 동물성 단백질이 보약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단백질, 야채가 보약이다. 탄수화물은 당뇨를 가져온다. 밥이 보약이 아니라 이 속담이 저 격언 잘못돼서 그렇습니다. 에, 에, 그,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가 이 당뇨 걸리지 않으려면 밥이 보약이라는 거, 이거 버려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뭐냐면 밥 먹는 습관이 잘못됐어요. 우리는 밥 먹고 반찬 먹어요. 밥 먹고 국 먹고. 이게 당뇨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 탄수화물부터 먹잖아요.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당뇨에 걸리지 않고 당뇨를 예방하는 방법, 그리고 당뇨에 걸렸다 할지라도 당뇨 수치를 저처럼 이렇게 이제 정상 가까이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단백질 먼저 먹어요. 단백질. 그리고 야채를 먹고, 그리고 탄수화물을 맨 마지막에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밥, 밥 먹는 순서만 바꾸면 돼요. 우리는 밥 먹고 반찬 먹고 밥 먹고 반찬 먹고 이렇게 먹잖아요. 요거 순서만 바뀌는 겁니다. 바꾸면 당에 걸리지도 않고 예방을 하고, 당뇨에 걸렸다 할지라도 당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정상으로. 밥 먹는 순서만 반드시 바꿔야 됩니다. 탄수화물부터 먹어서 당뇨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예? 어떻게 먹는다고요? 단백질 먹고, 그 다음에 야채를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이렇게 이 순서대로 먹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도 정상으로 수치가 돌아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탄수화물 많이 먹어서 어, 에, 처음에 탄, 밥 먹는 순서, 밥하고 반찬 먹고 밥하고 국 먹고 이렇게 해서 당에 걸리지만, 그러나 순서만 바꾸면, 어, 순서 바꿔서 탄수화물 맨 마지막에 먹고 먹으면 음, 당을 관리하기 쉬워요. 그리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다 할지라도 당 수치가 안 오릅니다. 당 수치가 안 올라요. 다시 말하면 단백질 먹고 야채 먹고 그 마지막에 밥을 먹잖아요. 쌀, 뭐 빵이나 이런 탄수화물을 먹잖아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다 할지라도 맨 마지막에 보면 당이 안 올라요. 예, 참 신기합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백질, 식물성과 동물성이 있어요. 식물성은 뭐예요? 콩이죠. 콩으로 만든 거 무조건 다. 식물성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두부도 들어갑니다. 요거 먼저 먹어주고 야채를 먹고, 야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밥을 맨 마지막에 그냥 국에다 말아서 후루룩 먹던든, 먹는다든가, 물에서 말아서 후루룩 먹는다든가. 그러니까 단백질과 야채, 이 반찬을 먼저, 단백질, 반찬, 반찬이 그, 이 야채잖아요. 단백질, 이 반찬 이렇게 먼저 많이 많이 먹어서 배 부르게 먹, 먹습니다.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아무리 먹어도 당 에, 공복혈당 저처럼 백삼십육이 되고 공복혈당은 백십 이 정도 되는 겁니다. 뭘로 다요? 제가 꼭 다시 말씀드립니다. 밥이 보약이 아니라는 거, 밥부터 먹으면 문제라는 거. 예, 또 밥 먹고 반찬 먹는 우리 식문화 이 그 밥 먹고 반찬 먹잖아요. 이게 밥, 이 순서가 잘못됐다는, 이 순서만 바꾸면 당은 관리되는 거예요. 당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 관리했다 할지라도 정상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당뇨약을 먹고 이 순서만 지켜보세요. 단백질, 야채, 그 다음에 탄수화물, 야채. 그러면 자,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당 정상으로 여러분들 얼마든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백십 뭐 이 단위로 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 단백질 아까 말씀드렸지, 식물성 단백질, 콩이나 두부 이거 이거 먹는 거예요. 밥 먹기 한, 어, 저, 한 십 분 전에 그 자, 그거 있으면 그거부터 먼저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야채, 반찬 야채 있잖아요. 야채로도 뭐 콩나물이니 뭐 야채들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금치 이런 야채들 그거 잔뜩 막 그냥, 그냥 먹는 거예요. 잔뜩 먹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탄수화물인 밥을 물에다 먹더니 국에 말아서 막 후루룩 먹, 먹는 거예요. 아, 에, 그렇게 먹게 되면 저처럼 이렇게 공복 혈당도 두 시간이 되는 안에 지금 말씀 오늘 지금 이거 하기 전에 지금 책 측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백삼십육 나왔지 않습니까? 정상 수치예요. 예? 그리고 어, 밥 먹기 공복 혈당 백십에서 백이십오, 뭐 백삼십 이 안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명심하세요. 예, 당 관리 잘못하면 이백만 넘으면 심장을 건들기 시작해요. 심장, 심혈관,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마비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 아주 명심할 때요. 가장 먼저 건드는 게 그겁니다. 그 다음 신장, 신장 콩팥 건들고 눈 건들고 저 다리 괴사되게 해서 다리 건들고 이런 모세혈관 건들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당을 관리 잘해야 돼요. 합병증이 무서운 겁니다. 이 관리하는 방법이 뭔지, 뭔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콩이나 예, 고기, 고기, 고기 중에서 소고기, 양고기, 염소고기, 이거 당 치료약이에요. 예방약입니다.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야채 반찬 먹어보세요. 뭐 반찬만, 반찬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밥은 맨 마지막에 반찬 조금하고 먹든지 국에다 말아 먹든지 물에다 말아 먹, 후루룩 먹어보세요. 탄수화물 많이 먹어도 밥 많이 먹어도 당 안 오릅니다. 안 올라요. 한번 실험해보세요. 저 거짓말인가 아닌가. 시, 시험해보세요. 그렇게 탄수화물 먼저 먹고 측정해보고 제가 말한 것처럼 탄, 단백질 먹고 식물성 또는 동물성 단백질 먹고 야채 반찬 먼저 배채하고 반찬으로 그 다음에 탄수화물 먹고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그러면 많이 먹어보세요. 당 오르나 안 옵니다. 안 올립니다. 예. 그러니까 반드시 이 순서를 지켜야 돼. 당뇨약을 먹으면 더 빨리 내려간다 이거죠. 더 빨리 그 내려간다는 거. 예. 그리고 당 수치가 조금 더 내리고 빨리 내려간다는 거. 요거, 요거 명심하세요. 예. 십 분에 걸쳐 내릴 거 당뇨약을 먹으면 오 분 안에 먹습니다. 당뇨약이 나쁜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궤양도 관리할 수 있지만 당뇨약 먹고 관리하면 관리가 쉬워요. 그래서 당뇨약은 반드시 예, 여러분들 드시기를 바랍니다. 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월 십일일 날 당뇨가 발견될 때 사백구십팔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읽어드리지만 오늘 새벽 오월 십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오늘 새벽 백십삼 나왔어요.
그리고 점심 먹고 두 시간 후에 백삼십육 나왔습니다. 아, 이런 거. 왜냐면 어제 저녁에 양고기를 먹거든요. 뭐, 아이, 그가, 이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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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식물성 단백질 먹어도 똑같아요. 양고기, 예, 더 좋은 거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점심 때는 진짜, 어, 염소고기를 제가 먹었거든요. 어제 저녁에는 메밀 부침, 예, 메밀 부침 이런 건 또, 어, 당뇨 치료약에 해당하거든요. 당이, 당뇨가 잘 안 나옵니다. 안 올라요. 예, 여러분들, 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오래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당 치료약, 예방약을 하나님이 어떻게 알고, 하나님이시니까 알죠. 그 먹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에 있을 때는 장수했지만 애굽에 간 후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의 수명이 단축돼서 다 단, 일찍, 일찍 죽게 됩니다. 왜? 식문화가 잘못했기 때문에. 당뇨 치료약을 안 먹기 때문에 그래요. 예방약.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밥 먹는 순서 바꾸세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만 하면 밥이 보약이 아니라 요것만 꼭 명심하면 당은 얼마든지 백, 공복혈당 백십 내지 백삼십 안에 되고 식후혈당 두 시간 안에 백사십 안에 이 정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이게 당뇨 아주 비, 에, 저, 비법입니다. 비법 관리. 예, 고맙습니다.